네, 매주 이 시간 에스더하재단 원래 현미숙 박사님하고 함께 하는데 오늘 제가 방송 진행한 이후 사상 최대의 게스트분께서 <laughs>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여러분 화면으로는 두 분밖에 안 보이시죠? 그 옆으로 총 지금 여섯 분이 나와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이거 우리 공개방송 같은데 느낌 좋은데요. 많은 분들이 와 계시니까 목소리도 좋, 이게 많이 들리니까 좋네요. 자, 에스더하 재단에서 지금 지난주에 우리 helpline 그 교육, 금토 helpline 교육과 함께 대통령 봉사상 수여식이 있었는데요. 당시 봉사상을 수여하신 분들을 모셨습니다. 아우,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제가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봉사해야 되는지 알거든요. 우리 애 시켰다가 포기했던 <laughs> 너무 힘들어서 그걸 이분들은 다 받으셨어요. 자, 그분들과 함께 할 텐데 어, 한 분씩 우선은 저희가 마이크가 좀 한정이라 어, 뒤에 여자분들 세 분은 그냥 앉아 계셔서 이게 멀리라도 이렇게 조금 들릴 수 있거든요. 그냥 성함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한 분씩 돌아가면서.
네, 김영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름 박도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옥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현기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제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섯 분과 현미숙 박사님은 저 뒤에 숨어 계시고요. <laughs> 자주 뵈니까 오늘은 여섯 분과 아니 세 분과 여기 앞에 계신 세 분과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날 어떠셨어요? 대통령 봉사상 보니까 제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오, 재밌었었겠는데요. 무슨 아이들 게임하듯이 다들 일어나서 풍선 들고, 그 풍선은 뭐예요? 그거부터 얘기해 주세요.
네, 아무래도 어, 어느 레크리에이션이나 빠질 수 없는 게 기본이 풍선이죠.
<laughs>
네, 그래서 어, 풍선을 어, 처음에 어, 시작할 때 불어놓으라 그러셔가지고 과연 이걸 가지고 무슨 게임을 할까?
어. 하려고 하나 했는데.
네, 풍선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마에 대고 옮기는 게임도 있고, 아, 그거는 아니고요.
오, 그거 하셨구나.
여러 가지 이제 서로 터트리기도 하는데 그날은 이제 서로 어, 뺏기, 뺏어서 터트리기 게임을 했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아, 네네. 어.
네.
<laughs> 뺏어서 들기 게임. 너무너무 즐거워하시던데요. 표정만 봐도 <laughs> 재밌으셨겠어요. 그날 그러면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봉사상 이렇게 수여식을 하고 그 자리가 하나의 그냥 잔칫날인 거예요?
네, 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모여서 뭐 연말 때 아마 그 상을 받게 해가지고 연말 파티 겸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일 년에 많이 이제 그 helpline에 몇몇 다 오니까 많은 사람 그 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참 파티 분위기였죠.
네. 네네. 그렇게. 음. 그런 거예요. 파티였고.
네네.
한 몇 분 정도나 이번에 그럼 올해는 받으신 거예요?
마흔세 분 받으셨고요.
와, 진짜요?
특히 의미 있는 거는 어, 저희가 이맘때 매년 새로운 어, 봉사자들의 어, 교육 과정이 있어요.
네. 과 함, 함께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교육이 끝나는 시점에 맞춰서 슈, 수료식과 또 기존 봉사자들의 어, 봉사상 수상식과 잔치를 같이 하니까 어, 죄송합니다.
네. 어. 어.
이런 말씀 쓰면 안 되는데 일타삼피라 그러나 <laughs> 네, 아주 굉장히 재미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날 이제 처음 교육받는 자리니까 처음 오신 분들 앞에서 아, 나도 언젠간 저 상을 받겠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laughs> 그들을 좀 뭔가 어, inspire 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시간들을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흔 몇 분이나 한 몇 시간 정도나 봉사를 하셔야지 대통령 봉사상을 받는 거예요?
금상 오백 시간 이상이고요.
진짜? 오백 시간 이상이요?
네, 금상 같은 경우는 오백 시간 이상이고요.
이상.
예, 그다음에 이제 뭐 동상, 은상, 금상 있는데 동상은 백 시간부터 이백사십구 시간.
대통령상이요? 어. 그렇죠. 일 년에?
네, 근데 이제 토탈로 하는 거예요.
토탈. 일 년 토탈에서 오백 시간 이상이 받.
예, 예. 그래서 네, 네. 그다음에 어, 그 은상은 이백오십 시간부터 오백 시간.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lifetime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뭐 일 년 하고 말 게 아니니까 이것을 다 add해서 lifetime은 사천 시간 이상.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아마 우리 지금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아마 다 그 lifetime을 목표로 하시려고 <laughs> 계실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예, <laughs> 예, 이렇게 그렇게 바라봅니다.
우와. 사천 시간 이상이에요? 아, 목표로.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거구나. 와, 대단하시네요. 지금 그러면 다 여기 오신 분들은 helpline 지금 봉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우리는 helpline뿐만 아니고 재단의 총괄적인 여러 가지 행사나 outreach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같이 이제 이렇게.
오. 예. 여러 가지 같이 하시기도 하고 helpline도 하시고 그러시구나. 한번 여쭤볼게요. helpline은 어, 어, 봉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제가 시작한 거는 천구백, 어, 이천십구 년 네, 교육을 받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어, 지금 한 삼 년? <gasps> 오, 그러셨구나.
근데 바로 시작했던 게 아니고요.
예, 예.
좀, 어, 몇 달 이렇게 기간을 두고 있다가 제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시작을 하셨고 그 왜 시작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어요?
네. 어, 제가 그 뉴욕에 있으면서 여기가 모두들 낯선 곳이잖아요.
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주위에 많았었어요.
그렇죠.
근데 전혀 <laughs> 방법을 몰랐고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궁금해서 알기 위해서 이게 그냥 배우기 위해서 나왔었습니다.
음. 아, 배우기 위해서 오셨다가 한마디로 코가 깨셨구나.
네, 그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helpline 전화 받으시고 하는 일도 힘들지 않으세요?
어, 받으면 물론 제 경우도 있고 저와 비슷한 상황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하면서 참으로 많이 좀 공감도 가고 또 이러한 어려움들이 나만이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런 어려움들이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됐습니다.
음. 네. 응. 음. 그래요.
참 쉽지 않은 일들인데 이렇게 나서 주시 그냥 나 하나 살기도 힘들잖아요. 사실 우리 여기 와서 이민 와서. 근데 나만 생각하는 거 아니고 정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그것도 누구 얘기를 들어준다는 게 시간에 상관없이 쉬운 일이 아닌데 오랫동안 하고 계시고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도 그 에스더하 재단이라는 말은 어, 방송이나 매체를 통해서 오래전부터 들어왔지만 제가 막상 여기에 같이 함께 하리라는 거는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어, 이 년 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셧다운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서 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어, 제가 함께 하게 됐는데 저는 함께 하자마자부터 우선 제 자신이 가장 큰 수혜자가 되었었어요.
음. 네. 네. 어. 어. 왜요?
예.
왜요? 왜 수혜자가 되신 거예요? 누 음.
어, 사실은 제가 좀, 어, 좀 우울증을 심하게 어, 예, 평생 앓아왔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그 당시는 제가 굉장히 어, 컨디션이 좋아서 뭐 도움을 받겠다는 것보다 아, 심심하니까 한번 가보자 하고 왔는데 오자마자부터 저한테 굉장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네. 음. 음.
어, 여기 다른 봉사자분들을 만나서 저희들이 같이 집단 상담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 제가 평생 동안 어, 힘들어했던 문제들의 많은 해답을 찾을 수가 있었고 어, 그것을 실제 생활에 적응하면서 어, 저에게 많은 삶의 질이 향상되는 그런 또 개인적으로 성장되는 그런 기회를 가졌던 것 같아요.
아유. 네. 음. 네. 기회가 하셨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치유를 받은 사람들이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에스더 재단이 그래서 또 더 이렇게 진정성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봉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떠셨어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에스더 재단에 처음에는 이제 힐링 캠프 뭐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그룹 모임에 참석하면서 이제 한 박사님이 처음으로 만드신 게 이천십팔 년도 헬프라인을 이제 만드신다고 하셔서 그때 처음 시작할 때 초창기 멤버로 시작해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 했으니까 벌써 사 년?
음. 이천십팔 년도 초창기 멤버셨군요. 사 년 동안.
예, 그래서 어, 예, 너무 제가 저도 힘들 때 이렇게 조인해가지고 헬스타에서 도움을 받았으니까 저도 좀 도움을 주겠다는 생각에 전화 상담을 하는 쪽 하니까 어, 훨씬 제가 더 상담을 하니까 저도 좀 위안되고 상대편도 위안 받을 때는 저는 상대편한테 뭐 해주는 건 없지만 그냥 들어주는 것만 해도 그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그냥 마음 편안하게 느끼시는 걸 이렇게 전화, 전화 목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느끼니까 거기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gasps> 어. 음. 네. 그래요? 어.
네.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그, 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전화를 받는 게 나도 치유가 된다 그러셨잖아요.
네, 네.
그 어떻게 어떤 부분이 그러세요?
그분이 심정을 벌써 이렇게 들으면 그 목소리 하나만이라도 저의 제가 금방 느꼈던 게 이 감으로 전화 목소리만 들어도 보니까 저분이 말 못할 부분이 뭐가 있고 아니면은 자, 말을 조리 있게 못하고 뭐 울분하면서 그런, 그런 그 목소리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가 되니까 가만히 듣고만 있어도 그분은 눈물이 쏟아지는 그런 목소리가 들려서 충분히 이해하고 남는 그런 것이 어떤 뭐 이런 조언이나 이런 건 하지 않아도 들어주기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도 치유가 되는 거죠.
음. 음. 아이고. 그렇게 들어주기만 해도. 음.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계셔서 여기 와, 헬프라인 교육받으러 오셨다가 거기에 남아서 아니면 내가 직접 치유를 받으러 상담을 받으러 왔다가 그냥 이렇게 발목이 잡히셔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네. 네. 네.
<laughs> 어, 그걸 뭐 누가 강제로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본인들이 얼마나 우러나시면 그걸 지금까지 하고 계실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한 가지 진짜 부, 부러웠던 주, 중에 하나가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이 헬프라인 봉사자분들 전부 다 어딜 여행을 매주 다니신다고요? 매주 가세요?
네, 어, 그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봉사자분들이 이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다양하세요.
네. 음.
그런데 저희 봉사자들 중에 여성분으로서 에베레스트를 등반한 경험이 있을 정도의 그 전문, 거의 전문 산악인에 가까우신 분이 계셨어요.
와. 오늘 오셨어요?
오늘 오시긴 오셨는데 아, 방송에는 출연하지 못하실 사정이라서 지금 밖에 앉아 계십니다.
<laughs> 그러셨구나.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는 여기 계시는 여섯 분보다 훨씬 더 많이 오셨는데요.
예.
이제 그, 그런 분이 계셨고, 저는 제 친구가 우연히 저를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간, 하루 당일 여행을 데려다 한번 데리고 간 경험이 있어서 그때 제 생각에 어, 제가 그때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우리 에스더하에서 같이 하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제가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이분들께서 어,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가까운데 나들이를 해보면 어떻겠나, 이제 그래서 시작이 됐고요.
음. 어. 네.
물론 다른 분들은 그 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래서 한 지금 두세 달째 따라다니고 있는데, 어, 정말 집에서 꼼짝도 못하고 어, 누워만 있다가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 정말 너무 자연을 통해서 치유를 받고, 또 같이 가시는 분들께서 계속 챙겨주세요.
예. 음.
힘들지 않냐, 괜찮냐, 어, 오늘 너무 무리하지 않았냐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어, 너무 마음에 위안이 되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것을 계속 어, 하면서 좀 확장해 가지고 저희보다 더 힘드신 분들도 같이 동참하면 다른 어떤 어, 방식보다 효과적으로 그분들에게 치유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지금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진짜 좋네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이게 쉬운 게 아닌데 대단들 하시네요. 이제 갈 데 없지 않아요? <laughs> 너무 많이 가서? <laughs> 어디 어디 다니세요? 소개해 주세요. 지난주에 가셨던 데 어디예요? 그 사진?
어, 저는 여기에 조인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저 개인적인 일이 있고 해서.
예.
근데 한 지난주에는 지지난주에는 저쪽에 음, 뮤지엄 저기 그 허드슨 리버 그 위쪽에 뮤지엄이 있었어요.
네.
거기서 가서 그 뮤지엄에 있는 그 박물관에서 저도 처음 저 맨하탄인데 못 가보는 뮤지엄을 거기서 보니까 아, 진 이거는 이제 내가 같은 뉴욕에 살아도 이런 데도 없- 모르고 살았던 데인데 너무너무 진짜 좁게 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많은 걸 보면서 또 거기 강가에 있는 야- 저 풍경들 보면서 어 내가 이렇게 혼자서 집에서 이렇게 혼자 지내다가 이런 풍경도 보고 박물관에서 이렇게 어디 한 곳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걸 보면서 내가 잘못 살았다.
맞아요. 음.
이 여행하면서 다니면은 나한테 이렇게 좋은 이점이 있고 이렇게 에너지도 받고 이런 거를 나는 처음 느꼈을 때 앞으로 계속 조인하면서 이런 걸 느끼 갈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해가지고 계속 조인할 생각입니다.
음. 그래요.
네네.
아 맞아요. 말씀만 저희 진짜 뉴욕에 사는데 남들이 뉴욕 산다 그러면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어딜 가 봤어야 말이지. <laughs> 근데 이렇게 누가 데려가 주면 가게 되잖아요. 그게 뭐 크게 돈 드는 일 아니고 어디 멀리 갈 일도 아닌데 그, 그 잠깐 하루 갔다 오는 걸로 힐링이 되신다고 표현을 하셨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여기 선생님이 이제 그 이번 여행의 전문가신 거죠.
아, 저는 <laughs> 아니고 안 오신 분이, 못 오신 분이에요.
아 그래요?
예.
어떻게 어떻게 여행 다니시면서 또 많이들 많이 또 도움도 받으시고 그러시는 거죠.
그럼요.
예.
왜냐하면은 네. 항상 업무에 시달리고 그 정해진 틀에 박혀서 지내다가 조금만 이렇게 한두 시간만 시간 내서 나가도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 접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이 예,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응. 맞아요. 좋으시고. 맞아요. 아 그러면 주로 이제 뉴욕 주변에.
네.
네.
현 박사님은 따라다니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업무상 자주는 예, 자주는 못 가고요.
<laughs> 저 거기 현 박사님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예, 이렇게 정말 이제 뭐 토요일 날 이렇게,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고 이럴 때는 또 주중에 하루를 쉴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참여를 하는데 저도 깜짝 놀란 게 뉴욕 뉴저지 인근에 그냥 한두 시간만 나가도 이렇게 아름답고 다양한 공원과 이렇게 박물관들이 있다는 게 정말 너무 놀랐어요.
예. 아. 그쵸.
그래서 예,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주관하시는 윤명숙 선생님이라는 분이, 그분은 이제 일주일 내내 어디를 갈 것인가를 <laughs> 고심하시면서 막 이렇게 서칭을 하시고, 그래서 가장 적합한 곳이, 그리고 이제 여기 장점이 뭐냐 그러면 비용을 정말 엔분의 일, 한 삼십이 점 오 달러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예, 그 하시는 도로비나 예예, 산테까지 해서 아주 철저하게 어, 이렇게 너무 많은 비용 부담되지 않도록 누구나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저희들 생각한 게, 아, 우울증이라는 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손을 잡고 밖으로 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음 맞아. 예. <laughs> 고민하셔야 되는구나. 그래. 맞아. 아. <laughs> 아 심지어 그 센트까지 이렇게 해 가지고. <laughs> 어. 그쵸. 어. 그렇구나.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지만 앞으로는 좀 더 많은 그런 그 우울증을 가지신 분들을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좀 자리매김해 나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치. 아. 어. 그러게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 이제 여행하는 그것도 하나 넣는 넣으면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조심스러운 게 여러 가지 또 뭐, 어, 여러 가지 또 이제 이렇게 함께 오랫동안 하루 종일 하는 거라서, 예, 우리 일단 제한된 공간에서 그냥 행사를 하고 마치는 게 아니잖아요.
예. 하는 거? 그렇긴 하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좀 어느 정도, 어, 뭐 연습이라 그래야 될까요? 시행착오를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정말 괜찮다 그러면은 뭐 아니면 펀딩을 좀 받아서라도 좀 이렇게, 예, 프로그램으로 정착화 시켜 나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좀 쪼끔 더 멀리 가고 예. 예 더 이상 여기 한두 시간 내는 이제 다 가 보셨을걸요? <laughs>
그런데 가도 왜냐하면 계절마다 또 그 달라요.
느낌이 다르니까.
굉장히 다르고 정말 그 그냥 이렇게 사진만 한 장만 찍어도 화보가 되는 곳들이 많더라고요.
어 좋다. 어 진짜 예쁘더라고요. 거기 어디예요?
네.
그 뮤지엄이에요?
네, 그건 아마 중세 뮤지엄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데도 있었고.
그러니까 마치 로마 같기도 하고.
예, 지금 아마 제가 쭉 아마 사진 그동안에 저는 그 여기 계신 분들이 보내드, 사진을 보내드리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이런 데가 정, 정령 있었단 말이냐 이렇게 하시면서.
<laughs> 정말 마 맞아요. 아니 어디를 가셨길래 이런 데가 다 있나 싶은 게 어 진짜 멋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정말
거기 어디예요?
네, 거기는 이제 그 어, 언터마이어 파크라고 여기서 한 이십 분 올라가는 어, 양커스라는 데 있고요.
예. 예? 그렇게 가까워요?
또 지난번에 갔던 때는 웨이브 힐이라고 브롱스 리버데일에 있는 허드슨 강에 접한 장소예요.
음.
어, 이 브롱스나 웨체스터는 일찍부터 그 월스트리트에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어, 대저택이 많기 때문에 어, 가볼 데가 굉장히 많고 그분들이 어, 사회에다가 이렇게 기부하신 장소들, 오늘 가는데도 락펠러가 살았던 생가를 저희들이 가보기로 했거든요.
그렇긴 하죠. 예. 음. 어 진짜요?
그래서 네, 여기서 한두 시간 거리 내에 굉장히 아름다운 그 정원과 저택들과 허드슨 강을 바라보는 절경들을 가진 명소들이 많이 있고요.
아.
이제 저희들은 초급반이라 이렇게 다니는데 조금 이제 저희들이 체력이 붙으면 이제 조금 한 이천 피트 정도 되는 산으로 등반도 가고, 네, 그다음에 조금 더 뭐 오천 피트, 만 피트 굉장히 많은 레벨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등산도 하시고 그것도 좋네요.
네.
어유, 그래서 오늘 다 같이들 이거 끝나고 어디 가시려고 같이 오셨구나. <laughs>
네.
지금 밖에는 한 다섯 분이 또 더 앉아 계시네요.
오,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좋으시겠다. <laughs> 부럽습니다. 이렇게 같이 여행을 가줄 사람이 같이 옆에 있다는 거. 예, 시간을 내서. 혼자 가야 어디를 가겠어요. 예, 그게 또, 그게 어느 장소를 가든 좋지 않겠습니까? 옆에 함께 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더 의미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헬프라인 교육 받으시면요, 이렇게 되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 이렇게 함께 나오셔서 더 긴 시간 얘기를 좀 들어보면 좋겠는데 시간 제약이 참 아쉽네요. 오늘 나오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한번 나중에 여행 좋은 데 가시면 나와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